해 뜨기 전 들판은 늘 먼저 깨어 바람의 문장으로 겨울을 넘기고 갯벌의 숨, 짠물의 기도, 논둑의 발자국이 하루를 세웁니다.
여기선 살아남는 일이 가장 오래된 예배 같아서 손등이 갈라진 농부의 손바닥에도 빛이 박혀 반짝입니다.
고창 문화유산의 도시여, 유산이란 돌과 종이만이 아니라 사람이 사람을 놓치지 않으려는 작은 결심의 연대임을 당신은 매일 증언하지요.
인천강아,
인천강아,
마을을 가르며도 갈라놓지 말아라. 물은 선을 그어도 마음은 길이 되어 선운산가의 기다림을 품고 방등산가의 풍자를 잊지 말아라. 돌아오지 않는 것들을 향해 우리가 아직 노래로 불러낼 수 있다는 것.
그게 이 땅의 자존심이니까. 선운산 능선에 구름이 걸리면 옛 이름 도솔의 숨이 다시 들리고 도솔계곡 물소리 사이로 절집 종소리보다 먼저 사람들의 한숨이 들립니다.
장날에 허리 굽은 어머니의 한숨, 전셋값에 잠 못 드는 청년의 한숨, 이방의 말로 일하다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린 노동자의 한숨, 병원비 앞에서 작아지는 가난한 마음의 한숨, 그 한숨들이 모여 우리도 누군가의 고향이 되자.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는 도시 고창은 늘 약한 것들의 편에서 조용히 오래 버텨온 쪽입니다.
인천강아,
인천강아,
마을을 가르며도 갈라놓지 말아라. 물은 선을 그어도 마음은 길이 되어 설운산가의 기다림을 품고 방등산가의 풍자를 잊지 말아라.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우리의 노래는 더 정확해지니까.
방장산 쪽으로 해가 기울 때면 억새는 은빛으로 군중을 이루고 바람은 누가 지키는가 묻습니다. 지켜야 할 것은 성벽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떠받치는 얇은 신러, 한 사람의 굶주림을 남의 일로 넘기지 않는 마음. 옛 노래 속 여인들이
산등성이에 올라오지 않는 이를 기다렸듯 오늘의 우리는 돌아오지 않는 정의를 기다립니다.
그러니 고창아,
기다림을 미워하지는 말자. 기다림이 우리를 닳게 할 때
풍자라도 분노라도 기도라도 서로의 손을 놓지 않게 하는 힘이라면
그 또한 거룩한 노래가 되리라.
돌무덤의 침묵이 말합니다. 시간은 사라지지 않는다. 갯벌의 미세한 생명들이 속삭입니다. 작은 것들이 세상을 지탱한다. 그러니 가장 낮은 자리에서 먼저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의 정책도 교회도 문화도 약한 이에게 먼저 의자를 내어주자. 그때 비로소 유산은 기념품이 아니라 약속이 됩니다. 인천강아,
바다로 가는 길에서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배가 되어라. 가난의 강을 건너는 다리가 되어라. 외로움의 겨울을 녹이는 난로가 되어라.
방등산가의 기다림을 품고 방등산가의 풍자를 잊지 말아라. 우리가 부르는 고창은 과거의 박물관이 아니라
서로를 살리는 미래의 공동체, 함께 살아내자는 가장 오래된 문장의 곁이니까.